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이번 주에는 간만에 도전 퀘스트 보물찾기가 나와서 간만에 유튜브를 찍게 됐는데 에펠탑 근처에서 보물찾기 미션을 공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한부스터 팀전으로 만들어주면 빠르고 봇을 하나 추가한 다음에 에펠탑이면 맵은 쉽죠? 파리 에펠탑 드라이브인데 과연 보물이 어디에 있을지가 관건이네요. 한번 집중해서 보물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아, 이게 옛날에는 보물찾기가 매주 있어가지고, 아니면 보물찾기든 아니면 어떤 맵을 주행하든 이런 퀴즈 같은 방식으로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게 유튜브 채널 운영을 했었는데 요즘은 보물찾기가 없어서 좀 그게 좀 아쉬워요. 심심하기도 하고 여러분과 좀 소통을 할 시간도 많이 없어진 것 같아서 그게 좀 넥슨에게 좀 서운한데, 아, 못 먹었다. 위치는 엄청 대놓고 있네요. 이거는 뭐 그냥 랭킹전 하다가 달리다가도 그냥 발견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부터는 이제 부담되는 시간. 아, 보물이 이렇게 빨리 나왔는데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했는데, 어, 말 나온 김에 그냥 요즘 꽂힌 드라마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드라마가 요즘 재밌는 게 되게 많죠? 저는 펜트하우스를 되게 재밌게 봤었는데 펜트하우스가 시즌투 하고 정비하는 동안 그 에스비에스에서 같은 시간에 모범택시라는 드라마를 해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배우, 저 이제훈 배우님을 되게 좋아하는데 시그널 때부터 팬이어가지고 연기를 너무 재밌게 잘하시는 거예요. 멋있고 재밌게. 근데 그 배우님이 나오셔서 한번 어, 이거 재밌어 보이는다 하고, 약간 대부분의 드라마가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원작을 웹툰으로 하는 드라마는 일단은 스토리가 일단 기본이 깔려있기 때문에 그걸 뭐 각색을 하더라도 대체로 재밌어요. 그래가지고 이태원 클라쓰 그런 거 재밌었죠? 그래가지고 딱 봤는데 너무 재밌어요. 이게 하... 잠깐만, 보물부터 먹자. 하고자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 우리나라가 특히 흉악범들에 대한 처벌이 되게 약하잖아요. 그쵸? 솜방망이 처벌이죠. 그냥 뭐 심신미약으로 형량 줄어들고 되게 좀 말이 안 되는데, 그 주인공들이, 이건 스포 아닙니다. 그냥 줄거리 검색해보면 다 바로 나오는데, 주인공들이 흉악범들에게 의해서 가-, 소중한 사람들을 잃었어요. 그래서 약간 그 사람들이 잃을 게 없죠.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그 흉악범인데 좀 형을 적게 받은 그런 사람들을 처벌하는 영, 아, 영화가 아니라 드라마인데, 비슷한 웹툰으로는 비질란테라는 네이버 웹툰도 약간 비슷한 얘기를 다뤘었는데, 되게 저는 그 스토리도 마음에 들고, 솔직히 저 같아도 제 소중한 사람들, 특히 저, 제 가족들에게 그런 나쁜 짓을 했다면 저는 그냥 그 범죄자를 거의 불구 상태로 만들 것 같은데, 자, 아무튼 <laughs> 모범택시 재밌습니다. 그리고 마인이라는 드라마도 되게 재밌어요. 자, 아무튼 오늘의 보물찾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번 주도 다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유바.